안녕하세요. 코딩발전소 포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숫자 야구 게임의 UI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야구 검색해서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가서 여기 있네요. 요거를 다운로드 받고요. 다운로드, 무료 다운로드, 다운로드. 나는 로봇이 아닙니다. 다운로드. 네. 자, 이제 다운로드 폴더를 열어서 다운로드 된 요 베이스볼 얘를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붙여놓고 덮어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거를 이제 여기 요 이미지로 만들 거예요. 요 이미지로 만드는데 얘는 오른손잡이고 얘는 왼손잡이죠. 자, 그래서 얘를 왼손잡이로 바꾸고 그 다음에 또 흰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토샵에서 얘를 열어주시면 되세요. 자, 이거 야구는 닫아놓고요. 네, 그 다음에 포토샵에다가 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를 이제 컨트롤 T 해서 바꾸면 되죠. 오른쪽, 그 다음에 세로로 뒤집기. <laughs> 컨트롤 Z. 자, 가로로 뒤집기. 가로로, 이게 세로로 헷갈리네. 자, 가로로 뒤집기. 이렇게 왼손잡이로 만든 다음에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안에 여기가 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공간을 좀 요렇게 좀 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얘를 컨트롤 T 해서 사이즈를 요렇게 좀 줄여서 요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로 요렇게 보도록 요 정도 공간을 좀 띄워주는 걸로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가 하얀색이었죠. 하얀색. 자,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여기를 보시고 여기를 마우스를 갖다 이렇게 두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얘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얘를 흰색으로 바꾸고 흰색으로, 그 다음에 Alt Delete 하면 흰색으로 바뀝니다. 자, 그 다음에 컨트롤 D 하면 선택이 지워지고요. 요거를 바로 컨트롤 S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됐냐?
이렇게 안 보이지만 약간 보이죠? 이렇게 하얀색으로. 그리고 얘는 이름을 그냥 타자가 치는 거니까 히트라고 하죠. HIT. 일단 짧게 쓰는 게 좋아서 히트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요. 얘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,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drawable 컨트롤 V 해서 XHDPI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미지 버튼, 얘는 아이디를 히트로 하고요. 히트로 하고 여기 이미지도 히트로 HIT 히트 이렇게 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스케일 타입을 center inside로, 네, 이렇게 했는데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아직까지 공간이 발이 나왔죠. 그럼 얘를 조금 더 죽여볼까요? 네, 얘를 컨트롤 T 해서 조금 더 가운데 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네, 가운데다 놓고 얘를 지우고 얘를 컨트롤 시프트 S 해서 히트로 하고 PNG 파일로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. 네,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히트가 생겼고요. 얘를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다가 다시 컨트롤 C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XHDP에 OK, 그 다음에 OK overwrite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바뀌었을까요? preview를 시작하면 조금은 들어왔죠? 아, 집어넣을까 말까? <laughs> 아, 얘를 조금 더 늘려야 되겠네. 지금 10으로 했나요? 우리가 linear layout을 요거를 그러면 11? 네, 그리고 얘도 11 이렇게 해서 조금 늘려주고요. 네, 요 정도 삐져나온 건 좀 봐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아이디를 여기만 지금 넣어줬죠. 그러면 얘네들도 아이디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croll view 아이디는 그냥 scroll view라고 하죠. 뭐. 아이디, 아이디, 골뱅이 플러스 아이디는 S scroll view인데 대문자 쓰기 싫으니까 이거는 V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Scroll view. 그 다음에 text view. 얘는 여기 있는 여기 부분이니까 result로 하죠. 뭐. 자, id는 골뱅이 하고 result result text text underbar view view 해서 text view로 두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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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있죠. 얘네들은 숫자를 입력하는 거니까 input으로 하죠. 어디 갔냐? 여기 첫 번째 1번 얘는 id는 id input input text text view underbar 1. 네, 요렇게. 근데 얘네가 배열로 써야 되니까 배열로 쓰게 되면은 배열은 0부터가 인덱스 번호거든요. 그러니까 0으로 할게요. 0. 0. 그 다음에 1, 2 요렇게 놔두는 게 나중에 쓰기가 편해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복사해서 Ctrl C text view 두 번째 거 얘는 Ctrl V 0, 1 요렇게 얘는 1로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거 얘는 Ctrl V 해서 2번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ID는 다 줬나요? 자, text view, 그 다음에 scroll view, result text, scroll view 줬고요. 그 다음에 예, 0, 1, 2 줬고요. 그 다음에 버튼에 ID, 버튼 ID 1번부터 해서 쭉 주고 그 다음에 얘가 백스페이스 줬고요. 얘는 얘만 보면 되겠네. 얘는 ID는 히트 버튼으로 했고, 네, 히트 했고, 이렇게. 네, 이렇게 해서 UI는 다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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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 텍스트는 삭제를 할게요. 필요 없고, 처음에 켰을 때 나오면 안 되니까요. 자, 텍스트 요거는 삭제하고요. Ctrl Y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얘도 Ctrl Y, 얘도 Ctrl Y, 그 다음에 얘도 Ctrl Y. 예, 이렇게 해서 공란으로 이렇게 만들어 두고요. 쭉. 네. UI는 다 만들어졌는데 이 여기에 버튼들이 동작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얘는 1번 버튼을 enable을 false로 놓을게요. 자, enable false. 그래서 요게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. 그 다음에 눌렀을 때 어떻게 색깔이 바뀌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죠. Shift F10.
요건 이제 제가 전에 만들었던 거고요. 네, 이렇게 만들어졌고 enable이 false로 이렇게 enable이 false로 갖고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누르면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죠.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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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네. 얘도 바뀌고 얘도 바뀌고. 네. 이렇게 해서 UI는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다음 시간부터는 여기 main activity의 코드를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!
잠깐! 좋아요, 구독, 감사합니다.